사용한 면도날 다시 여기다 끼우는 방법. 일단 검정 레버를 내리시고요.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빠져요. 어, 이렇게 해서 안 빠진다 그러면 좀 위험하지만 손톱 끝으로 이렇게 살살 내리신 상태에서 이 살살 이렇게 해서 하면 빠지죠. 빠지고요. 요 날 중간 정도를 잡으시고 똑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시 한번 이렇게 이렇게 해서 공간을 만들어서 이렇게 강제로 집어넣으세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끼우는 방법. 자, 검정 레버 내린 상태에서 이렇게 잡고요. 여기 순놈, 암놈, 순놈, 암놈 결합해서 여기다가 딱 밀어넣으시면 이 들어갑니다. 그죠? 어, 여기 구형이라 조금 불편합니다. 일 밀리미터 정도 빼놓으시고요. 일 밀리미터 정도 빼시고 레버를 올리시면 돼요. 요, 요 면도기의 특징은 아, 사용하시다 보면 이 검정 레버가 이제 조금 조금씩 내려옵니다. 이게 조금 조금씩 내려오거든요. 내려올 때가 있어요. 하다 보면. 그러면 이 검정 레버를 교체하시면 돼요. 요 케이스 안에 보면 비닐에 검정 레버가 하나 더 들어있습니다. 예비용으로. 그걸로 교체하시면 돼요. 교체하는 동영상은 제가 나중에 또 올리겠습니다.